엄마 돌아가신 지 오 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재혼이요?
육십삼 세 아버지의 재혼 발표에 두 딸은 크게 반발했습니다. 상대방은 열다섯 살 연하인 마흔여섯 세 여성이었거든요.
나이 차이도 너무 나고 아빠 재산만 노리는 거 아니에요?
딸들은 결혼식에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. 친척들 앞에서 아버지는 혼자 서야 했죠. 그런데 육 개월 후 아버지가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졌을 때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새어머니가 사실은 간호사 출신으로 아버지의 당뇨와 고혈압을 전문적으로 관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.
아버님이 혈당 관리를 제대로 안 하셔서 걱정이었어요. 제가 도와드리고 싶었어요.
더 놀라운 건 새어머니가 자신의 전 재산을 아버지 치료비에 쓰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.
돈이 목적이었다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. 정말 아버지를 사랑해서 결혼했어요.
딸들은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. 아버지가 건강 때문에 불안해하실 때 옆에서 돌봐줄 사람이 필요했다는 것을. 부모님 재혼을 반대해 보신 경험 있으신가요? 나중에 마음이 바뀌게 된 계기가 있으시면 댓글로 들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양한 사연과 이야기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